자. 오늘은 당신입니다. 오늘은 최원화 이혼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입니다. 우리 이세를 위한 조선족 자립, 조선 기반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 제시함, 제안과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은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 나는 아래와 같은 시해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3. 1. IYOC연맹 자문위원 2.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정회원 3. 지역언론사 대표 제호한국의 유산 4. 언론인 경찰감시단 지역단장 5. 언론인 제호한국의 유산 제호 IYOC 6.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육기관 한국 지식 재산 관리 심사 위원회 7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 추진이 동포 언론인 사업단 자문 위원 8교 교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이 산하 중국 동포 언론인 사업단 추진이 추진 위원